미래통합당 정연국 예비후보 청년 지지선언문. 우리는 울산에 살며 울산을 사랑하는 청년들로서 울산광역시와 중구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미래통합당 정연국 예비후보를 적극 지지합니다. 정연국 예비후보는 오랫동안 방송기자로 활약하면서 사회 비리를 고발하고 부당한 권력에 저항한 기자였으며 런던 특파원과 백분토론 엠씨를 거친 언론인이었습니다. 또한 청와대 대변인을 역임하면서 국정 경험을 통해 중앙과 지역을 모두 알고 국가와 민족을 사랑하는 울산 사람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에 우리 청년들은 깨끗하고 검증된 정연국 예비후보를 지지하며 이번 총선에 꼭 승리해 국회의원이 되어 울산광역시와 울산 중구를 위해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울산을 사랑하는 울산 지역 청년 일동 정연국 화이팅!